오늘 출애굽기 십삼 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매일 성경 본문 순서에 따라서 출애굽기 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십삼 장, 십삼 장 전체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좀 긴 듯하여 좀 나누어서 읽어보았습니다. 또 이 본문을 나눌 수 있었던 이유는 십삼 장 전체는 총 세 개의 단락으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에는 세 개의 소제목과 함께 세 단락, 세 이야기로 구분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총 두 개의 주제, 큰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살펴보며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데 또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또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시는지 함께 귀 기울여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일 절과 십육 절 그리고 십칠 절과 이십이 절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육 절은 무교절과 초태생, 첫 태생한 그 규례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무교절에 대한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무교절은 유월절 이후 칠 일 동안 행해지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 무교절에는 무교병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바로 무교절이라고 정해진 이유가 바로 무교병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기원한 것이죠. 그리고 그 기원은 출애굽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던 그 전날 밤 무교병을 먹은 것에서 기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교절을 지키는 다섯 가지 방법, 행동 지침이랄까요? 그런 것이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모든 누룩을 집안에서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칠 일 동안 무교병만 먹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첫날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칠 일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 칠 일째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않는 그러한 절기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면서도 또 오늘 말씀에서 드러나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무교병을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무교병이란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빵을 먹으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민족들이 출애굽하던, 출애굽하던 그 당시를 기념하는 것이죠. 여기서 좀 더 주목할 것은 바로 누룩을 넣지 않았다라는 것인데요. 성경은 전반적으로 이 누룩에 대한 그 의미를 긍정적이기보다는 죄와 부패를 상징하는데 주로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해 주는 구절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마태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이런 말씀이 있고요. 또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룩을 비유하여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이 있는데요. 육, 칠 절은 제가 읽고 우리 팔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우리 팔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예수님과 바울의 이 말씀을 통해 보건대 누룩이 의미하는 바를 살펴보면 긍정적이지 않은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룩을 제거한다라는 것에는 본질적으로 어떠한 의미가 있냐면 바로 거룩함으로 구별되는 것에 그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악으로부터의 선별되는 것, 즉 구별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이 팔 장 말씀에, 아, 팔 절 말씀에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는 이 말씀을 통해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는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그 백성의 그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이 본문에서 무교절 절기를 지킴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확인해야 했느냐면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그 관계, 그 정체성을 확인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는지를 같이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무교절은 유월절 절기로부터 시작됩니다. 무교절과 유월절이 어떠한 의미에서 함께 연결되어지는지는 우리가 이 다음 내용인 첫 태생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고 같이 연이어서 함께 그 의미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본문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태에서 처음 난 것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이 말씀은 십삼 장의 가장 처음 구절인 일, 이 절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처음 난 것은 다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라 라는 것이죠. 이른 새벽부터 제 이야기를 해서 좀 죄송합니다만 양해를 미리 구합니다. 어렸을 적 모든 면에서 엄격하던 어머님의 교육 아래서 저는 자랐습니다. 지금도 기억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머님의 어떤 훈련의 내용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 본문을 생각하면서 떠올랐던 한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머니께서 늘 말씀하시기를 처음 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렸을 적에 옷을, 새 옷을 사게 되면 그 새 옷을 입을 수 있는 날은 언제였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월요일 날 사면 주일까지 기다리고 입어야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예배 드리러 가는 날 처음 것을 꺼내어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 어머님으로부터 받았던 그런 훈련, 그런 교육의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은 옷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을 들어가서 처음 월급을 받았는데 어머니께서 이 첫 월급을 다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감사헌금도 아니고 십일조도 아니고 전부 다 드리라는 거예요. 힘들게 일해서 번 내 돈인데 왜 하나님께 다 드려야 되지? 당시에는 잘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첫 월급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이 어머님의 바람이었고 좀 납득이 되지 않고 좀 속도 아프고 속상하지만 그래도 어머님의 말씀에 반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이 당시만 해도 이러한 모습들, 이러한 행동들이 전혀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또 저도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머니께서 그 일을 자녀들에게 시키셨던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취지로 그 말씀을 하셨을까 생각해 보니까 바로 자신의 아들이 그 인생에서 매 순간 하나님을 가장 먼저 떠올렸으면 하는 그 바람이 깃들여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처음 태어난 것을 드리라는 이 말씀이 담긴 본문에서도 어떠한 목적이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사 절 말씀부터가 바로 그러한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리고 십육 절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무엇입니까? 그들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그 일을 설명해주고 가르쳐주기 위함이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 오늘 함께 읽은 이 무교절에 대한 설명, 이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이 팔 절에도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구 절이네요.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아멘. 팔 절과 구 절에 이어서 나타나고 있는 이 말씀처럼 이 목적은 바로 다음 세대, 그들의 다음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그 일, 출애굽하셨던 그 일을 기억하여 알게 하려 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은 바로 출애굽하던 그때, 그 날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시작으로 애굽을 나와 완벽하게 이제 하나님과 이 세상 가운데서 구별되어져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마치 세상과 분리된 삶을 살면 그것이 바로 거룩인 것처럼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여기서 끝나지 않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 땅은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거쳐야 될 또 다른 땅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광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신 약속이, 아, 하나님의 주신 그 약속의 땅이라는 것은 어느 날 떡하니 갑자기 내 눈앞에 딱 하고 나타나는 그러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아주 유치한 존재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광야라는 이 여정을 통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게끔 그렇게 일하시고 행하신 것이죠. 그러한 세월을 보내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긴 세월, 그 시간들을 지나고 난 이후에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유를 허락하시며 너에게 약속의 땅을 주겠노라 말씀하시고 그들을 사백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뒤로하고 애굽에서 드디어 끄집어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긴 세월에 대한 보상이라도 여길 것처럼 좀 빨리, 최대한 빠른 길을 통하여서 빨리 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빨리 정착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 그것이 가장 응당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최대한 빠른 길을 통해 가장 빠르게 도착하여도 하나님 앞에 참 우리가 긴 시간을 보내야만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광야길로 돌아가게끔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인간이라는 이 존재는 어떤 그 합리적인 그 길, 또 합리적인 어떤 방식을 스스로 생각하고 또 스스로 따라가게 마련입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길이라 여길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방향과 맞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어리석은 자의 행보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이라도 하게 되면 오늘 읽은 본문 십칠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쉽게 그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라는 생각을 할 것 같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아셨다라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의 그 실체, 자신의 백성들의 그 인간이라는 그 존재, 그들의 그 변화무쌍한 그 변덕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상황마다 변화하고 엎드러지는 그들의 그 본성들을 누구보다 하나님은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자신의 백성들의 마음을 너무도 잘 아셨기 때문에 그들이 무교절과 이 초태생에 대한 규례를 지킴으로써 하나님이 하셨던 그 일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기념할 수 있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무언가를 기념한다라는 것은 어떤 감동을 받은 주체가 행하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감동을 받은 이스라엘, 감동을 받아 마땅한 이스라엘이 아니라 감동을 허락하시고 감동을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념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처럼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두신 우리의 이 삶 속에서 인간인 우리는 세월이 흘러가면서 우리도 모르게 흘려보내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힘든 일을 겪으면서 또 슬픈 일을 겪으면서 때로는 내 삶에 어떠한 일로 인하여 마치 투쟁하는 것처럼 나의 삶을 보낸다 할 그때에 우리는 일부러라도 그것을 망각하고 잊어버리려 하고 어떻게든 그것을 이겨내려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연약한 우리의 존재를 너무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또 긍휼히 여기시고 또 불쌍히 여기시고 또 사랑하셔서 우리를 기다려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정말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우리를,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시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기억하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우리와의 관계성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무교절과 초태생의 이 규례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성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명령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언가를 기념한다라는 것은 그 기저에 사랑이라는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기념일이라고 정하고 나면 그것의 어떤 사건 그 자체보다도 그 사건을 함께 행하였던 그 누군가의 그 관계, 사랑에 깃든 누군가의 관계 때문에 우리가 기념일을 정하여 매해마다 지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처럼 사랑과 애정이 담긴 그 기념일, 바로 그것을 지키는 거죠. 누군가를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기는 그 표현이 바로 기념일을 지켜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하였던 그것을 기억하고자, 기념하고자 그날을 명령하시고 지키도록 하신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 사랑에 깃든 은혜의 원리가 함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은 그 백성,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스라엘의 유월절에 드려져야 될 그 피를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대신 갚으시고 마땅히 죽어야 할 우리의 죄를 넘어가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반드시 기억하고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출애굽 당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이스라엘에게 있어 여호와의 임재를 볼 수 있는 그런 표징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아더핑크의 출애굽 강해에 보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신약에 나타나는 그 성령과 비교해 놓은 구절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름은, 구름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근거하여 보혜사 성령과 같은 역할로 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유월절 사건 이후에 등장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것이 역할, 그들이 하였던, 그것이 하였던 역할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그 사건 이후에 보내어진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바로 유월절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역할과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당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함을 따랐던 이스라엘의 그 수많은 관중들, 그 속에는 아마도 다양한 백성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양한 만큼 그 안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있었겠죠. 각자 저마다의 판단과 저마다의 기준으로 어떤 사람은 왜 오늘은 구름 기둥이 가만히 있지? 왜 움직이지 않지? 생각했겠죠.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 움직여야 하는데 왜 하나님은 움직이지 않고 계실까? 하루하루 시간은 흘러가는데 하나님은 모세와 장막에 거하고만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바라보며 어떠한 생각을 했겠습니까? 어떤 이는 분명 불평을 했을 것이고 어떤 이는 분명 불만을 이야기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반대로 감사함으로 그 순간순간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순종하며 나아가는 은혜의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아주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매일의 상황을 각자 스스로 재단하며 그렇게 나아갔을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미와 아직을 살아가는 중에 있습니다. 우리의 이러한 삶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그 군중 속에 있었던 그 모습과 비슷한 생각을 저와 여러분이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너무도 분명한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느냐, 혹은 멈춰 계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판단보다 나의 판단, 나의 생각, 나의 것이 먼저 분명하다, 확신 있다 여기며 그렇게 나의 걸음을 내딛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이러하건 저러하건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주 중요하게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매 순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밤낮으로 함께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은 매 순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처한 그 수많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인 줄로 믿습니다. 즉 성령의 인도하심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출 수 있는 것, 이것은 온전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오직 주의 말씀에 따라 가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할 때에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 사랑을 기억하고 비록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루하루 거룩함으로 구별되어 살아가야 될 이 땅에서 민감하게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매일같이 귀 기울이며 우리의 가야 할 길을 조금 느리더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또 여러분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광야와 같은 삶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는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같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각자 가지고 나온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하다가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땅에서 참 연약하고 연약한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인생을 주님 건지시고 구원하셔서 정말 주...